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행복한 주일 되세요. 오늘 전례 복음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전에서 일부 율법학자들의 위선적인 태도를 사람들 앞에서 고발하시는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이들은 이스라엘 공동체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았습니다. 그들은 성경을 읽고 옮겨 적고 해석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높이 평가받았고 사람들은 그들을 존경했습니다. 하지만 겉모습과는 달리 그들의 행동은 종종 그들이 가르치는 것과 일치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일관성이 없었습니다. 실제로 일부는 자신들이 누리는 명성과 권력을 바탕으로 다른 이들을 위에서부터 내려다 보았습니다. 이는 매우 추한 일입니다. 다른 사람을 위에서 내려다보는 것은 거만을 떨고 가장된 존경심과 율법주의의 겉모습 뒤에 숨어서 자신들에게 특권을 부여했고, 심지어 과부와 같은 가장 약한 이들을 해치면서까지 노골적인 도둑질을 저질렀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맡은 역할을 다른 이들을 섬기는 데 사용하는 대신 그것을 오만과 조종의 도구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기도조차도 그들에게는 주님과 만나는 순간이 아니라 존경심과 가장된 경건함을 과시하여 사람들의 관심을 끌고 인정을 얻기 위한 기회가 될 위험에 처해 있었습니다. 세리와 바리사이의 기도에 대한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그들은 모두가 그런 것은 아니지만 부패한 사람들처럼 행동했습니다. 다른 이들을, 특히 가장 취약한 이들을 등 뒤에서 이용하고 부당한 일을 저지르며 자신들에게는 면책을 보장하는 것이 정상적인 사회적, 종교적 체제를 양육했습니다. 예수님은 이런 사람들을 멀리하고 그들을 조심하라고 경고하셨으며 그들을 모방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실제로 그분은 말씀과 모범으로 우리가 알다시피 권위에 대해 매우 다른 것들을 가르치셨습니다. 그분은 권위에 대해 자기 희생과 겸손한 봉사의 관점에서 말씀하셨고, 특히 가장 도움이 필요한 이들을 향한 모성적이고 부성적인 온유함의 관점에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분은 권위를 가진 이들에게 그들의 권력의 위치에서 다른 이들을 바라보되 그들을 모욕하지 말고 그들을 들어 올리며 희망과 도움을 주라고 초대하십니다.
그러므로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는 자문해 볼 수 있습니다. 나는 내 책임 영역에서 어떻게 행동하고 있는가? 나는 겸손하게 행동하는가? 아니면 내 지위를 자랑하는가? 나는 사람들에게 관대하고 존중하는가? 아니면 그들을 무례하고 권위적인 방식으로 대하는가? 그리고 나의 가장 연약한 형제 자매들에 대해 나는 그들과 가깝게 지내는가? 그들을 일으켜 세우기 위해 몸을 굽힐 줄 아는가? 동정 마리아께서 우리 안에 있는 위선의 유혹과 싸우도록 도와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그들이 위선자들이라고 말씀하시는데 위선은 큰 유혹입니다. 그리고 단순하고 과시 없이 선을 행하도록 도와주시기를 바랍니다.